자, 백오십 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실질적으로 음, 보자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얘다라고 했고, 또 에프엑스를 이제 요놈, 요놈으로 각각 나누었을 때 나머지 합이 이놈이다라고 했으니까 이 에프엑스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. 그러니까 에프엑스 자체를 음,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눴어. 그 몫이 우리가 큐 원 엑스라고 하자. 그럼 나머지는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여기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다라고 하면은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? 음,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가로 열고요. 어, 엑스 마이너스 일에 요, 뭐, Q, 요, 요거 투 엑스라고 할게요. 음, 요렇게 두고, 그 다음에 얘를 얘로 동차니까 한 번 더 나눌 수 있잖아. 음, 가능한가요? 그 여기다가 마이너스 x제곱에 에이엑스 플러스 b를, 음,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좀 해줄게요. 얘를 이렇게 또 우리가 한 번 더 나눌 수 있다라는 거야. 요 놈을 이렇게 뭘로? 얘로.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야. 여기 마이너스 일 넣어버리면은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. 그럼 여기 이제 빼주게 되면 음, a 빼기 이에 x에 플러스 b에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. 뭐 마이너스 일에다가 음, 요렇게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어, 이 차로 나눴으니까 일 차 이하인데 요 식이 나머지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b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여기 또 이게 돼. 음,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다라고 했으니까 이 녀석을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둬버리면 어, 엑스 마이너스 일에 요 놈을 분배했다 생각해봐. 그러면 얘는 이제 뭐 큐 쓰리 엑스다 라고 생각하시고요. 음, 여기에 이제 제곱이 들어가야 되겠죠. 음. 그 다음에 얘 그대로 분배하면 어, 마이너스에 요 놈이 어, 엑스 마이너스 일이 하나 들어가면 되지 않나? 그죠? 음, 그럼 요거 분배했을 때 요대로 될 거니까. 예, 가능한가요? 자, 그 다음에 어, 그러면 얘는 똑같겠는데? 이 세제곱에, 그지? 예, 요거 일 해도 되겠다. 큐 원 엑스겠다. 그지? 음, 요렇게 하는 게 맞겠다.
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, 요거 분배하면은 세제곱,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마이너스 제곱에다가 말 그대로 얘를 얘가 또 동차야. 또 나눌 수 있다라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음, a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b 플러스 일을 이렇게 또 나눠 볼 수 있다라는 거야. 뭘로? x 마이너스 일로. 음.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a 마이너스 이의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될 거야. 그럼 얘를 빼주면 날아갈 거고요. 그럼 여기는 보자. b 플러스 a 어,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. 그지? 음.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세팅할 수 있겠네요. 어, 더하기 뭐 a 마이너스 이에다가 음, 조금 복잡하게 해놨는데 예, 결론적으로 나머지는 이제 이거야. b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것이. 음, 그렇지. 그러면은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우리가 합한 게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니까 그대로 해보면 되죠. 어, a는 a 마이너스 이가 당연히 이가 돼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비의 어, 플러스 a가 음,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니까 a가 얼마가 돼야 돼? a는 사가 돼야 되겠네요. 그럼 a 사면 음, 이비는 마이너스